안녕하십니까. 자, 우리 이번 시간에는 수학 익힘 62쪽에서 63쪽 우리 친구들이 문제를 잘 풀었는지 선생님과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 1번과 2번입니다. 국가별 1인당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나타낸 표를 보고 그림 그래프로 나타내려고 합니다. 물음에 답하세요. 자, 이렇게 이산화탄소 배출량 표가 나와 있습니다. 자, 문제 보겠습니다. 자, 1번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자, 이산화탄소 큰 동그라미는 10톤을, 작은 동그라미는 1톤을 나타냅니다. 자, 대한민국의 1인당 이산화탄소 배출량은 12톤입니다. 자, 12톤은 10톤이 1개, 그리고 1톤이 2개가 되겠죠. 12톤이니까 1톤이 2개이므로 자, 큰 동그라미 1개, 그리고 작은 동그라미는 2개로 나타내면 됩니다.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 자, 미국의 1인당 이산화탄소 배출량은 15톤입니다. 자, 15톤은 10톤이 1개, 그리고 1톤이 5개 되면 되겠죠. 자, 그러므로 자, 큰 그림은 1개, 그리고 작은 그림은 5개로 나타냅니다. 이렇게 문제를 풀 수 있겠습니다. 자, 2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2번 문제입니다. 국가별 1인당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그림 그래프로 나타내어 보세요. 자, 준비물 1. 자, 우리 방금 푼 것으로 우리 준비물, 우리 친구들은 여기에 있는 준비물의 1에 있는 붙임 딱지를 붙였으면 됩니다. 자, 선생님은 칠판에 풀기 때문에 그림으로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대한민국은 배출량이 얼마였습니까? 자, 12톤이었죠. 그러면 큰 거 하나, 작은 거 두 개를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큰 동그라미 하나, 작은 동그라미 두 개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미국 보겠습니다. 자, 미국은 15톤이니까 큰 거 하나, 작은 거 5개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미국은 큰 동그라미 하나, 작은 동그라미 5개가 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영국 보겠습니다. 자, 영국은 6톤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10은 이용할 일이 없겠죠. 자, 1톤 작은 것만 6개 해주면 되겠습니다. 영국은 작은 동그라미 셋, 넷, 다섯, 6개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자, 칠레는 5톤이죠. 그러면 작은 동그라미 5개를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3번과 4번 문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권역별 사과 생산량을 다룬 신문기사입니다. 물음에 답하세요. 자, 뉴스가 나와 있습니다. 자, 지난해 전국에서 하고 이렇게 내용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이는 것처럼 권역별 사과 생산량을 그림 그래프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3번 문제 보겠습니다. 권역별 사과 생산량을 그림 그래프로 나타내면 어떤 점이 좋은지 써보세요. 자, 이렇게 글이 있고 그림이 있습니다. 자, 우리 그림 그래프만 봐도 어느 지역이 사과가 많이 생산되고 작게 생산되는지 한 번에 바로 보이죠. 자, 그래서 권역별 사과 생산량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권역별 사과 생산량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4번 문제 보겠습니다. 그림 그래프를 보고 더 알 수 있는 내용을 써보세요. 자, 우리 그림 그래프 보면 자, 어느 지역이 사과 생산량이 제일 많은지 알 수 있나요? 네, 이렇게 10만 톤짜리 큰 사과가 들어있는 대구, 부산, 울산, 경상 지역이 우리 사과 생산량이 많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알 수 있는 사실에 자, 이 부분을 적을 수 있겠네요. 사과 생산량이 가장 많은 권역은 대구, 부산, 울산, 경상입니다. 자, 이렇게 적으면 우리 사과 생산량이 가장 적은 지역도 적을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자, 보면 서울, 인천, 경기, 강원 보면 2개고 6개지 않습니까? 그러면 2000이고 6000이겠죠. 그러면 강원 지역의 사과 생산량은 서울, 인천, 경기 지역의 3배입니다. 이렇게 적어줄 수 있겠네요. 강원 권역의 사과 생산량은 서울, 인천, 경기, 서울, 인천, 경기 권역의 3배입니다. 자, 이런 해석도 가능하겠습니다. 자, 이 이외에도 우리가 그래프를 보고 더 해석할 수 있는 것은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자, 권역별 사과 생산량이 거의 없는 지역은 제주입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제주도에는 지금 사과 표현된 양이 없으니까. 자, 그리고 우리가 그림을 보고 생산량을 직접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예를 들면 자, 서울, 인천, 경기 지역의 사과 생산량은 자, 두 개죠. 자, 작은 거 두 개는 2000이니까 서울, 인천, 경기 지역의 사과 생산량은 2000톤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고, 저 반대로 먼저 숫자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예를 들면 강원 지역 같은 경우에는 사과가 6000톤 생산되는 권역은 강원입니다 라고 해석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런 방법으로 하면 우리가 그림 그래프를 보고 해석할 수 있는 것이 아주 많이 존재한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 이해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해서 우리 여러 가지 그래프 중에서 오늘 그림 그래프로 나타내어 볼까요? 하는 부분 공부해 보았습니다. 자, 우리 다음 시간에는 띠그래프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번 시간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선생님은 다음 수학 시간에 뵙겠습니다.